이어서 목포 연결합니다. 김혜은 앵커, 오는 시월 목포에서 열리는 전국체전의 참가 선수단들이 숙박 예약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는 시월 목포를 주 경기장으로 하는 전남에서는 전국체전이 열릴 예정인데요. 그런데 목포의 일부 숙박업소가 체전에 참가하는 선수단들의 숙박 예약을 받지 않고 있어 선수단이 속앓이를 하고 있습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김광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는 시월 열리는 전국체전을 위한 주 경기장입니다. 경기장 골격이 대부분 완성됐고 잔디 운동장과 트랙 등을 조성하기 위한 기초공사가 한창입니다. 공사 진척률은 팔십이 퍼센트 수준입니다.
유월 말까지 모든 공사를 완료하고 그 나머지 기간에는 혹시 미진한 부분이 있다든가 아니면 이제 시운전하고 하는 기간 그, 그 정도로 한 이십오 일 정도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경기에 참여할 선수나 임원들은 숙소를 잡지 못해 걱정이 태산입니다.
작년부터 올 지금 초까지 다 돌아다녔는데 지금 숙박업소 업주들이 아직 방 예약은 안 받는다. 나중에 연락한다 지금 그러고만 하고 있고.
일부 숙박업소는 선수단의 예약 취소를 통보하기도 했습니다.
절대 뭐 예약을 받아주지를 않습니다. 저희 우리 전남 같은 경우에도 심판 숙소라든지 우리 선수들 숙소가 한 백여 개 정도 필요하거든요. 객실이. 저희들도 예약을 아예 못하고 있습니다.
목포의 상당수 숙박업소들이 예약을 거부하는 상황. 전국체전 기간 선수단과 관광객이 몰릴 경우 숙박료가 올라 업체들이 낮은 가격에 예약을 잡지 않으려 하기 때문으로 목포시는 보고 있습니다. 목포시는 이에 대해 모니터링 감시 요원과 함께 숙박요금을 지속적으로 조사하고 목포시 홈페이지에 요금 현황을 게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업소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좀 영업직원들 이렇게 참여도 좀 독려하고 있고 저희도 이렇게 길거리 홍보 캠페인이라든지 협조 공문들 이렇게 발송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올해 전국체전에 참여하는 선수와 임원들은 대략 삼만여 명. 목포 전국체전이 숙박업소들의 방 예약 거부라는 난관에 부딪히며 자칫 이미지 실추를 가져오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KBS NEWS 김광진입니다.
전라남도와 농업인단체가 전남 사랑의 서포터즈 응원대회를 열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전남도와 농업인단체는 서포터즈 백만 명 육성과 전남에서 개최되는 대형 행사 성공 개최, 그리고 농식품 정책 확산을 위해 적극 협력할 방침입니다. 지난해 구월부터 전라남도가 육성하고 있는 전남 사랑의 서포터즈는 온라인 또는 서면으로 가입이 가능하고 서포터즈 가입자에게는 가맹점 백칠십여 곳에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라남도가 강진군 등 세 개 군 지역의 취약계층의 영양 개선과 국내산 농축산물 소비 확대를 위해 농식품 바우처 시범 사업을 추진합니다. 전라남도는 이 밖에도 긴급복지지원 대상자를 추가 발굴해 긴급복지 연료비 지원 금액을 십일만 원에서 십오만 원으로 인상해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목포에서 전해드렸습니다.